자, 이번에는 <clears throat> 급수. 무한급수라고도 하는데 뭐냐면은 실전 수열이 나열이 될 때 우리가 그 수원에서 수원 공부할 때 n항까지 합 계산하는 걸 배웠잖아. 그러니까 어떤 수열의 초항, 다음 둘째 항, 다음 셋째 항 해갖고 n번째 항까지 더했을 때 이렇게 쓰지. 그 얘를 시그마로 바꿔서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ak 이렇게 쓰잖아. 이게 이제 수원에서 n항까지 합이다 이렇게 배웠었는데, 우리가 오늘 공부하는 급수는 뭐냐면 초항부터 초항 더하기 둘째 항 더하기 셋째 항 더하기 해서 n번째 항은 물론 그 다음 항인 n 플러스 1항, an 플러스 2항 해갖고 끝이 없는 항을 계속 더하는 거야. 이렇게. 그래서 얘를 어떻게 표현하냐면 시그마 k는 1부터 이게 항인데 이게 n항까지 합이었으니까 여기 n을 썼잖아. 얘는 끝이 없는 항이지. 그거를 무한항이라고 해서 여기 시그마 위에다가 무한대를 표시하고 여기다가 ak 이렇게 적으면 얘를 1항부터 무한항까지 합인 무한급수라고 얘기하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에서 급수라는 건 결국 무한합을 얘기하는 거야. 라는 건 무한합, 수열의 합을 얘기하는 거야. 그래서 초항부터 무한항까지 더하면 어떻게 되겠냐를 보는 건데, 그것을 기호로 이렇게 나타낸다는 거지. 그래서 기호적으로는 이렇게 나타내는데, 요게 이제 표현은 이렇게 하는데 요게 계산을 할 수는 없어. 그 이유는 그냥 상식적으로 무한이라는 거는 끝이 없는 거잖아. 근데 끝이 없는 거를 더한다는 것 자체가 말이 안 되지. 예를 들어 내가 이걸 뭐 100항까지 더했단 말이야. 근데 그 뒤에도 무수히 많어. 그리고 뭐 예를 들어서 뭐 1억 항, 1억 항까지 더했다 하더라도 그 뒤도 무수히 많단 말이야. 근데 뒤에가 계속 무궁무진하기 때문에 결국 무한히 더한다는 거는 계산할 수가 없는데, 이것을 극한의 아이디어를 빌려서 계산하는 것을 무한급수라고 하는 거야. 그래서 계산을 어떻게 하냐면 뜻 자체는 원래는 무한항까지 더하고 싶었는데 우리가 앞에서 수원에서 n항까지 합하는 거는 연습을 많이 했잖아. n항까지 합하는 거. 그래서 얘를 계산을 어떻게 할 거냐면 일단 이 무한항까지 합을 n항까지 합을 먼저 계산해. 즉 시그마 k는 1부터 n항까지 ak 얘를 계산한 다음에 이거에 극한을 주는 거야. 이렇게 n을 무한대로. 그럼 이게 1항부터 n항까지 합이었는데 이게 n을 무한대로 보내는 거니까 이게 결론적으로 무한항까지의 합을 의미한다 이 얘기지. 그래서 이 무한급수는 결국 극한값을 계산하는 거야. 무슨 극한값이냐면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거는 초항부터 끝항까지 합이잖아. 근데 지금 n항까지만 구했지. 얘를 이 단원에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전체 원래 구하고자 하는 거에 비한 일부분에 불과하잖아. 전체는 초항부터 저 무한항까지인데 얘는 초항부터 n항까지니까 얘를 뭐라고 하냐면 부분합이라고 해요. 부분합. 그래서 얘가 부분합이지. 부분합. 그래서 얘를 부분합, 여기까지가 부분합이지. 부분합의 극한 이렇게 얘기한단 말이지. 그래서 무한급수를 앞으로 무한급수가 의미값으로 오면 부분합의 극한입니다. 이렇게 얘기해야 된다. 얘기지. 얘를 또 다른 기호로 어떻게 쓸 수 있냐면 요게 이제 1항부터 n항까지 합인데 1항부터 n항까지 합에 또 다른 기호가 있었지. 또 다른 기호. 뭐 있었어? SN. SN도 1항부터 n항까지 합이었지. 그래서 이걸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이렇게 쓰기도 하고. 그래서 요 표현하고 요 표현하고 요 표현은 모두 같은 표현이라는 얘기지. 이 문제에서 얘 구하라 그러면 이렇게 바꿔서 계산하고, 뭐 얘를 구하라 그래도 이렇게 바꿔서 계산하고. 그러니까 실제로 우리가 계산을 하는 것은 이 시그마를 통해서 얘를 계산하고 그거의 극함수를 구하고, 그러니까 우리가 실제 계산은 요거 갖고 하게 되는 거지. 문제도 얘로 풀고 실제 계산 이렇게. 그래서 이 부분합이라는 거 굉장히 중요하니까 이거 잘 알아둬야 돼. n항까지 합을 부분합이라고 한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해볼까? 뭐 예를 들어 갖고 뭐 이런 거 있을 수 있겠지. 1, 초항이 1, 둘째 항이 2분의 1, 셋째 항이 3분의 1, 넷째 항이 4분의 1 해갖고 이게 땡땡땡 하고 멈추면은 이게 끝까지 계속 더하라는 얘기거든. 요게 이제 무한급수를 나타내는 표현법. 아니, 이게 수열인데 이건 이제 더한 거. 얘를 더한 거, 더한 거, 더한 거. 얘가 이제 이게 땡땡땡 하고 멈췄다는 건 뒤에 끝도 없이 더하라는 얘기거든. 그래서 얘는 요게 이제 일반항이 n분의 1이잖아. 그러니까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k분의 1을 쓰겠지. 일반항은 n분의 1인데 시그마 쓸 때는 k분의 1 쓰고 limit n이 무한대로 이렇게 나타내면 이 표현을 이렇게 기호로 바꿔 쓸 수 있는 거지. 물론 이제 얘를 보고 k에다 1 넣으면은 1분의 1, k에다 2 넣으면 2분의 1, k에다 3 넣으면 3분의 1, 4 넣으면 4분의 1 해갖고 얘를 보고 요렇게 쓸 수도 있어야지. 요렇게도 할 수 있어야 되고 요렇게도 할 수 있어야 되고. 일단 요렇게 바꾸는 게 엄청 중요한 거야. 요렇게 뭐 문제에서 뭔가를 구하라고 했을 때 그걸 요렇게 바꿔서 이 시그마를 계산한 다음에, 이건 수원에서 배웠지. 수원에서 시그마 계산한 다음에 극한을 취하면 되는 거지. 물론 지금 여기는 k분의 1의 시그마 이거를 계산하는 거는 이거는 계산할 수 없어. 이거는 계산할 수 없는데 예를 들어서 하나 보인 거니까 이런 식으로. 그래서 결국 무한급수라는 것은 무한합을 계산하는 건데, 어떤 수열에 무한합이 존재한다면, 어떤 수열에 무한합이 존재한다면 그 합은 실제로 극한값인 거야. 결국 계산은 극한으로 하기 때문에 극한값이 되는 거지. 극한값이. 이게 엄청 중요한 얘기니까. 그래서 무한급수 값은, 자, 무한급수 값, 우리가 이따가 무한급수 값을 계산할 건데 이 무한급수 값은 결국 극한값이다 이 얘기야. 뭐의 극한? 부분합의 극한. 부분합의 극한. 이렇게. 자, 그러면 실제로 무한급수가 극한값이니까 또 어떤 얘기를 할 수 있냐면, 극한값이다 보니까 이런 무한급수 값이 수렴할 수도 있고 발산할 수도 있겠지. 무한급수 값이. 그래서 어떤 수열이 있단 말이야. 뭐 A1, A2, A3 계속 진행하는 AN 진행하는 수열이 있을 때 이거를 다 더한단 말이지. 다 더함. 그래서 기호를 어떻게 쓰기로 했어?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AK 하고 극한 이렇게 하기로 했잖아. 그지? 이랬을 때 이 값이 얘를 물론 이제 뭐 계산하면 뭔가가 나오겠지? 그 계산 결과에다가 극한을 주면, 우리 수열의 극한 납단에서 극한 배웠잖아. 그 극한을 주면은 그 극한값이 존재할 경우가 있어. 극한값이 존재할 때. 그때를 수렴이라고 하고, 수렴하면은 극한값이 존재할 거 아니야? 수렴하면 극한값을 우리가 구할 수 있지. 뭐 이거 뭐 요거의 극한값이 뭐 1이다. 그럼 1이 극한값이잖아. 얘를 뭐 이 극한값을 뭐라고 하냐면 얘를 무한합 또는 무한급수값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얘를 많이 쓰고 얘를 많이 쓰고. 그러니까는 얘도 결국은 수열이 되는 거야. 시그마도 계산하면은 어떤 n에 관한 식이 나올 거 아니야. SN도 우리가 원래 수열로 보잖아. 수원에서 SN도 수열이지. 그 수열의 극한이라고 보면 되는 거야. 근데 그 수열의 극한값이 존재하지 않을 수도 있지. 그럼 이거 발산이라고 하는 발산. 발산. 이 경우는 무한합이 존재하지 않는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존재하지 않으니까 구할 필요도 없는 거지. 존재하지 않는다는 건 계산하지 않는다. 그래서 우리는 이 경우만 관심을 갖게 돼. 수렴하는 경우만 관심을 갖는 거야. 수렴한다면 그 값이 얼마겠느냐 이거지. 그 값이 얼마겠느냐. 이렇게. 그래서 내용은 이렇게 되는데 예를 들어 하나 한번 계산해 볼까? 실제로. 예를 들어 갖고 실제 계산을 해보는. 근데 이거는 수원의 내용을 좀 알아야 돼서 수원의 시그마 계산이라든지 합공식 같은 거 있지. 등차 수열의 합, 등비 수열의 합 이런 거 잘 기억 안 나는 사람은 그거 좀 공부 좀 하고 와야 되는데 내가 가서 기회 되면 간단하게 설명 한번 해서 올리기로 하고, 일단 지금 예를 들어서 뭘 보냐면 예를 들어 이런 거 있었지. 2분의 1 더하기 4분의 1 더하기 8분의 1 더하기 16분의 1 이런 거. 땡땡땡 하고 멈추면은 요게 이제 무한합을 계산하라는 뜻이야.
무한합을 계산하여라. 그러니까 얘를 무한급수라고 그러고 초항부터 무한한 그게 더하는 걸 무한급수라고 그러고 그게 어떤 다 이 무한이 더하는 게 얼마냐 이 결론을 무한합이라고 한다 이 얘기지. 혹은 뭐 무한급수값이라고 하던가 무한합이라고 많이 얘기해. 그럼 이제 어떻게 계산하냐면 먼저 그러니까 어떻게 계산하기로 했어? 부분합, 이 부분합이라고 했지. 부분합의 극한으로 계산하기로 했잖아. 그러니까 먼저 부분합을 계산하는 거야. SN 그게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AN인데, 자, 이거 AN이 뭐야? 이거 등비수열이지. 이 등비수열 초항이 2분의 1이고 공비가 2분의 1. 그 등비수열 일반은 어떻게 돼? 초항 곱하기 공비, 공비에 이렇게 되잖아. K로 바꿔야지. 이거 N 쓰면 안 돼. 여기가 K니까. 초항 곱하기 공비의 n-1제곱. 그래서 얘를 실제로 계산하면은 이게 등비수열의 합이기 때문에 사실 표현은 이렇게 썼지만 이 계산은 등비수열의 합공식을 쓰겠지. 등비수열의 합공식이 어떻게 돼? 등비수열의 합공식. 수원에서 이런 거 공부했던 거 다 알아야 돼. 등비수열의 합. 자, 일반항 AN이 초항 곱하기 공비의 n-1제곱일 때 그 등비수열의 합 SN은 어떻게 돼? 공비 빼기 1분의 이거 기억나 이거? 초항 곱하기 공비의 여기 n제곱 빼기 1인데, 자, 여기에서 또 중요한 거. 여기서 이 n이 뜻하는 게 뭐야? 요 n이. 이 n이 뜻하는 게 뭐야? n이. N. 요 n은 더하고자 하는 항의 개수야. 항의 개수. 더하고자 하는 항의 개수. 이렇게. 이 공식 알아두고. 그래서 이게 등비수열이기 때문에 등비수열의 n항까지 합은 이걸로 계산하잖아. 그러니까 이거는 바로 어떻게 돼? 공비 빼기 1분의. 근데 이제 공비가 1보다 작으니까 이 공비 빼기 1 공식보다는 요럴 때는 요게 편하지. 수원에서 두 개 다 배웠는데 1 마이너스 공비분의 초항 곱하기 1 마이너스 공비 n제곱. 이 두 공식은 완전히 같은 건데 이제 이렇게 공비가 1보다 작을 때 이때는 분모가 마이너스 나오는 상황을 피하기 위해서 1 마이너스 r을 먼저 하지. 얘로 해도 계산은 마이너스 마이너스 빼내서 똑같이 나오는데 그냥 뭐 굳이 두 개 외울 필요는 없고 나 마이너스 나오기 싫으면은 계산 실수할 가능성이 크니까 보통 이걸 많이 쓴단 말이지. 공비가 1보다 작을 때는. 그러니까 1 마이너스 공비 분의 초항 2분의 1이었지. 초항 곱하기 1 마이너스 공비의 자, 더하고자 하는 항의 개수 1부터 n까지면 n개지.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이거 계산하면 요거하고 요거 약분되고 결국 1 마이너스 2분의 1의 n제곱만 남아. 요게 부분합이란 말이야. 부분합. 근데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건 뭐였어? 무한합이었지. 그래서 무한합 어떻게 하기로 했어? 부분합의. 응? 부분합. 여기서 구한 부분합. 즉 1 마이너스 2분의 1의 n제곱. 부분합의 극한이었잖아. 이렇게. 극한. 그럼 이게 수열극한으로 계산하는 거지. 그래서 앞단에서 수열극한을 배운 거야. 요거 수렴하지. 요거 수렴하고. 그러니까 요렇게 요렇게 분배해. 수렴하니까 분배 가능하는 거야. 막 함부로 분배하는 거 아니고 수렴할 때만 분배하는 거야. 그러니까 얘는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1 마이너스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2분의 1의 n제곱. 근데 등비수열의 극한에서 공비 이거 1보다 작잖아. 0으로 수렴하지. 상수 수열은 1로 수렴하고 1 빼기 0. 1. 그래서 이 1이 이게 무슨 뜻이냐면 1이 결국 얘는 이게 이 반씩 작아지는 거잖아. 계속 반씩 작아지는 걸 아무리 더해봤자 아무리 더해봤자 1을 넘어가지 못한다는 얘기이기도 해. 그러니까 아무리 끝이 없이 무한히 더해도 그 결론이 1이라는 얘기지. 1. 1. 티끌모아 태산이 안 된다는 거야. 얘가 이게 항이 엄청 커지면 뭐 2에 이거 뭐 2분의 1씩 곱하는 거니까 저 뒤에는 뭐 2의 100승분의 1 이런 것도 있을 거 아니야. 그죠? 2의 100승분의 1. 얘도 엄청 작은 수긴 하지만 있긴 있는 거란 말이야. 무한히 더해봤자 1밖에 되지 않는다. 이렇게. 그래서 이제 얘는 1 이렇게 얘기한다. 자, 이런 식으로 급수를 계산을 하게 되는 겁니다.